안녕하세요. 알리니월드 알형입니다. 오늘은 십진수 n을 k진수로 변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진수 체계와 자리값. 십진수를 다른 진수로 변환할 때 나눗셈과 나머지를 사용하는 이유는 해당 진수의 자리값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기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진수는 십진수는 기수가 십, 자리값이 십의 영승, 십의 일승, 십의 이승. 이진수의 기수는 이, 자리값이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n진수의 기수는 n, 자리값이 n의 영승, n의 일승, n의 이승. 어떤 숫자든지 특정 기수의 자리값에 표, 따라 표현이 됩니다. 이백사십오를 나타낼 때 이 곱하기 십의 이승 플러스 사 곱하기 십의 일승 플러스 오 곱하기 십의 영승. 어, 각 자릿수는 해당 진수의 거듭제곱 형태로 구성됩니다. 십의 이승에 곱하기 이, 십의 일승에 곱하기 사, 십의 영승에 곱하기 오, 이런 식으로 되겠죠. 숫자를 n진수로 변환한다는 것은 해당 숫자를 n의 거듭제곱 기반으로 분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나눗셈과 나머지가 핵심 도구입니다. 나머지는 현재 자릿값을 구할 수 있고, 숫자를 n으로 나눈 나머지는 가장 낮은 자릿수, 자릿수 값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몫은 남은 숫자를 구합니다. 나누기를 통해 몫을 구하면 더 높은 자리의 값을 계산하기 위해 새로운 숫자가 됩니다. 어, n을 k진수로 변환 방법은 n을 k로 나누고 나머지를 기록하고 몫이 영이 될 때까지 반복을 하고 나머지들을 역순으로 나열하면 결과값입니다. 십을 이진수로 변환하는 거를 십을 이로 나누면 일, 아 영이죠. 이로 나누면 일, 이로 나누면 영. 이걸 역순으로 출력을 하면 답이 됩니다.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영이 됐죠. 예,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됩니다. 이걸 이제 코드로 어떻게 구현하는지 구현해 보겠습니다. 구현을 해보면 처음에 string builder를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주고 while문으로 n이 영보다 클 때까지 돌려줍니다. 그리고 k base에 append를 해줍니다. 몫을 append를 해주면 처음에 일의 자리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n을 n으로 나눠줍니다. 그리고 return을 하면 됩니다. 맨 마지막에 거꾸로 돌려 거꾸로 출력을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면 됩니다. 돌려보면 예, 이런 식으로 잘 구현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모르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